이제 ADHD 아동 방금 죽음에 대한 공포가 호기심이 훨씬 더 크다 그랬죠. 그런 부분이 있을 때 어떻게 상담해야 되냐면 일단은 지금은 상담만 해서는 안 되고 부모가 이 아이에 대해서 구조화를 해줘야 돼요. 구조화. 그래서 해야 될 것과 말해야 될 걸 하는데 지금 초등학교 가기 전까지 6학년 전까지는 자유롭게 나눠서 문제가 안 됐는데 학교 규칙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 아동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이거 자체를 그러니까 이제 아이한테 얘기를 할 때, 자, 우리가 지금은 무슨 시간이야? 자, 무슨 시간이니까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할 거야 하고 이제 지금 뭐 놀이치료라든가 그룹이라든가 뭔가 할 때는 재미난 것들을 뭔가를 하잖아요. 근데 학교 수업에서는 재미난 게 없으니까 아이한테 이제 수업에 참여할 때 어떻게 재미난 걸 할 수 있는지를 사실 게임식으로 해보는 것도 필요해요. 전체적으로. 그래서 봐봐, 네가. 그래서 이제 우선은 이 아이가 가장 힘든 부분들이 행동이 뛰쳐나가는 거잖아. 들어 넣어버리는 거. 맞아. 그런 것도 하나의 방법인데, 자, 우리 꿈돌이가, 아, 꿈돌이가 아니라 민들레가 그런 방법에 대해서 뭐라 그럴까 해도 되지만 네가 이러이러한 것은 뭐 힘들고 화가 날 수 있지만, 자, 이런 것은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저는 신호등으로 아이들 하거든요. 어른도 마찬가지지만은. 그래서 이제 신호등으로 빨간 신호등, 너 신호등 알지? 빨간 신호등, 노란 신호등, 파란 신호등. 자, 그럼 우리 신호등 한번 우리 만들어 보자. 자, 너가 학교 생활 너가 뭐 제일 재밌게 하려 그러면은 뭐가 얘를 제일 좋아하는지를 먼저 보세요. 아이가 제일 좋아하는 게 뭔가요? 갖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애들이 좋아하는 거. 자, 그럼 우리 민들레가 제일 좋아하는 기차를 가지고 우리가 이 기차를 가지고 상상을 하는 거예요. 너는 이 기차를 가지고 네가 어디에 가고 싶어요? 그래서 이제 이 뭐라 그러냐, 이 얘가 좋아하는 부분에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가고 싶은 그 부분을 이제 그림 같은 것으로 정거장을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이 기차가 갈 때 한 정거장, 두 정거장 가는 쉬는 그 정거장이 있는데 그 정거장 이름을 우리는 무엇으로 할까? 그게 이제 상담 시간이 될 수도 있고 학교에서 말하는 각 그 수업 시간이 될 수도 있죠. 그럼 한 시간 한 시간이 이제 얘가 열차 디자이너가 되고 싶다 그랬잖아. 커서. 열차 디자이너는 어떻게 하는 거야? 재밌는 이야기가 많고 똑똑하고 장영실 가장 좋아한다 했잖아. 좋아. 그럼 오늘 우리 장영실 군이 자, 열차 디자이너로 우리가 어떻게 이것을 할 수 있을지 한번 해보시다. 열차 디자이너로 철도대학에 가고 싶다. 명확하잖아. 자기가 철도대학도 가고 싶고 이렇게 그 열차 디자이너가 되고 그럼 열차 디자이너에 대한 이야기를 회기마다 하면 되는 거예요. 열차 디자이너는 어떻게 하면 기차가 레일을 벗어나는데 그럴 때는 디자이너가 너무 싫어. 앉아있기가 싫은데 만약에 디자이너가 기관사가 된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렇게 이제 이 디자이너의 기관사 그런 이제 자신의 증상을 갖고 있는 아이라고 생각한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고 디자이너를 두고 이제 이야기를 해보는 거죠. 역할 연기를 해보고. 그런 방식으로 상담을 진행해 보면은 재밌게 이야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부모 상담할 때 이런 내용을 해줘야 돼요. 지금 말하는 부분들을 구조화, 꼭 이제 우리가 빨간 신호등 꼭 하지 말아야 될 거, 해야 될 거, 그 다음에 우리 기다려야 될 거, 이런 것들을 해야지 무조건 이 아이가 이제 어렵다고 수용을 해줘 버리면 성장이 안 되죠. 그래서 이 아이들의 어려움이 자기의 욕구에 좌절하는 것이 어려운 거예요. 욕구 좌절 능력. 그러니까 좌절을 우리가 견뎌내잖아, 적절하게. 우리가 내 하고 싶다고 다 하진 않잖아. 하고 싶은 거 있지만 어때요, 우리가? 저녁에 잠을 너무 자고 싶지만은 좀 있다가 저녁에 막 잠 팍 떨어지잖아. 그 욕구 좌절 능력. 근데 이제 내가 원하는 게 안 되는데 그게 어려워요. 그래서 욕구를 좀 견뎌내는 힘들을 실어주는 거예요. 그걸 이제 상담에서 하고 부모 상담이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제 부모에서 상담에서 그런 부분들을 하고 좀 세부적인 것은 제가 아이 마음에 집을 지어라 책에 그 패스 원리에 대해서 알려줬어요. 어떻게 부모들이 아이에게 해야 될지. 그래서 그 부분의 책을 참조하시면 됩니다. 부분들 유튜브에 제가 다 올려놨습니다.